몰라?
자, 한잔 하시죠. 아버님.
어, 자,
건강하시고 항상. 네, 저기 식사 가세요.
예, 예.
일본말 좀 많이 좀 하고 있어.
네.
쓸만해.
예, 아버님 개그맨 동수입니다.
좋은 일만 항상 하시기를.
예, 아버님도 항상 건강하시고, 예, 아버님.
너도 한 잔 드세요.
아버님 늘 건강하시고, 예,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역시.
우리 옛, 옛날에 하던 거 이거 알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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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러브샷이요? 네. 아버님, 동진이 형보다 더 젊으신 것 같은데요?
아. 어, 안 먹는 안 먹는 거 절로 갖다 줘. 내가 안 먹는데 뭐 또 또. 야, 이거 나만하지 않겠다.
두 개를 못 가. 어차피 어른들만 먹을 것만 여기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상하는 혜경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니 자, 같이 자 불어. 자, 엄마랑 같이 불어. 혜경이. 소원 소원 빌고. 어. 자, 태경이도. 어, 불어.
음, 됐어요.
어이구.
와.
따따.
아니야, 동창하지.
아니, 자, 자, 아이고, 아이고, 어, 자, 자, 이거 생일 선물.
동창하지. 어, 어, 동창. 카드. 아가. 기프트.
아, 아유, 아유, 세상에.
고맙습니다.